누군가의 집 현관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이 중요하죠. 그림을 걸어놓거나 화분을 장식하잖아요. 블로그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 내 블로그에 들어왔다면 가장 먼저 보이는 글 몇 개로 블로그 전체의 이미지와 가치를 판단하게 될 거예요. 이 글 하나만 잘 써도 블로그를 통한 구매 전환율을 크게 늘릴 수 있어요. 블로그를 정말 잘 운영해서 마케팅 효과를 보고 싶으신 분들께 알려드릴 게 있어요. 여러분, 이거 꼭 아셔야 해요. 누군가의 집 현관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이 중요하죠. 그림을 걸어놓거나 화분을 장식하잖아요. 블로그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 내 블로그에 들어왔다면 가장 먼저 보이는 글 몇 개로 블로그 전체의 이미지와 가치를 판단하게 될 거예요. 집에 그림을 걸어두듯이 블로그 상단에 걸어놓는 글을 가치 입증글이라고 합니다. 블로그에 나의 가치를 증명해주는 일종의 증명서가 되는 글입니다. 그런데 이 가치 입증글을 꼭 써야 하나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가치 입증글이 없으면 절대로 구매 전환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먼저 그게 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가치 입증글이란요, 내가 이런 이런 것들을 잘할 수 있다는 것을 정확한 근거를 들어 설명하고 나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하며 나에 대한 신뢰를 쌓게 만드는 글이에요. 가치 입증글을 잘 쓰면요, 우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릴 수 있어요. 좋은 성과를 내는 사람이라는 것도 알릴 수 있죠. 나만의 장점, 차별점을 전달할 수 있어요. 나에 대한 신뢰를 주게 되는 거죠. 이 글 하나만 잘 써도 블로그를 통한 구매 전환율을 크게 늘릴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가치 입증글을 잘 쓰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글의 기본적인 구조는 공감, 스토리텔링, 비즈니스 소개와 제안이에요. 사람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켜서 시선을 집중시킨 다음에 내가 이런 일을 하게 된 계기와 스토리를 들려주고 내가 겪은 문제 해결 사례와 철학을 보여줘요. 그런 다음 지금 하고 있는 비즈니스를 소개하고 나와 함께 하자고 제안하는 거예요. 조금 더 쉽게 예를 들어 설명해 드려볼게요. 예를 들어서요, 헬스 트레이너가 블로그 가치 입증글을 쓴다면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도 살쪄갖고 운동 싫어했었다. 그런데 아버지가 아프시게 되자 함께 운동을 시작했고 아버지를 도와드리기 위해 운동법뿐만 아니라 식사와 건강관리 전반을 공부했고 헬스케어 하는 것이 좋아서 트레이너가 되었다. 아버지는 건강해지시고 어디 어디서 주최하는 대회에 나가 어떤 상도 받았다. 저는 운동이 일상이 되게 만들어드리고 있고 땡땡 센터에서 같이 운동 한번 시작해보시죠. 이렇게 쓰게 되는 거죠. 이렇게 공감 요소, 문제 해결 사례, 나의 철학 비즈니스 소개까지 차근차근 담아서 쓰면 됩니다. 그래서 가치 입증글 잘 쓰는 방법을 딱 세 가지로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첫째, 스토리텔링으로 공감 유도하기. 진심을 담은 나의 이야기는 글을 읽는 상대방의 마음에 친밀감과 공감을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사람을 더 믿게 되잖아요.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나를 아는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둘째, 후기와 레퍼런스로 증명하기. 구체적인 성과의 수치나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내가 이만큼을 해낸 사람이라는 걸 입증하는 거예요. 이만큼 실력이 있고 노하우가 있음을 근거를 들어 보여줍니다. 셋째, 정보성 글쓰기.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줘서 전문가의 이미지를 얻고 상대에게는 좋은 정보를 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하면 나를 훨씬 호의적으로 보게 되겠죠. 이렇게 가치 입증글을 잘 쓰게 되면요, 나를 찾아온 사람들의 구매 전환율이 크게 올라갑니다. 블로그로 마케팅 효과를 보려면 반드시 가치 입증글부터 걸어둬야 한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부하루 구독 눌러주시고요. 마케팅에 대한 많은 정보 얻어가세요.